안녕하세요. 룩만두티비의 룩만두입니다. 오늘은 자신 오징어게임 옷을 입고 새 신발을 신고 매니저님과 함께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를 진행하겠습니다.
오징어 게임의 몇 번째 게임이죠?
첫 번째.
아, 네. 뒤로 가주시죠.
와, 낙엽이 진짜 많네요.
네, 근데 움직이면 안 됩니다. 저 뒤쪽으로 가주셔야 됩니다. 자, 준비하시고요.
네. 이게 청소하죠.
무궁화, 네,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
잠깐만요, 잠깐만요. 이건 연습이고요. 춤이에요, 춤, 춤.
네네네네. 아, 근데 이거, 이런 건 몰라도 됩니다. 빨리 뒤로 가시고요. 자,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살짝 움직이셨는데. 우리 딱밤 맞기입니다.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눈을 계속 깜빡거리고 있네요.
눈으로 움직여야죠. <laughs> 다시 뒤로 가서.
딱밤. 네. 아, 네, 알겠습니다. 딱밤 맞기. 자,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어, 눈썹이 자꾸 움직이려고 그래요. 눈썹이. 네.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오, 이번에는 이륙군 사오육 번 승리. 네, 축하드립니다. 축하드립니다. 아, 그러면 이제 매니저님이 딱밤을 맞겠습니다.
너무 아주 세게.
어, 아, 네. 아, 아프, 아프네요. 아, 네. 자, 다시.
자, 그럼.
마지막 게임입니다. 우리 한 판씩 무승부니까. 자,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불안불안해요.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아, 불안한데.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아, 이번엔 많이 움직였습니다. 아, 이번에는 안 되겠습니다. 딱밤 띡. 아,
아,
네. 어땠어요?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오징어게임 해본 결과 어떠십니까?
재밌습니다.
네. 어떻게 추천?
근데 여기서 끝나면 좀 아쉬우니까.
네. 여기서 끝나면 아쉬우니까.
자, 저기 제가 방금 모아놨던 낙엽을 좀 이제 좀 더 청소하려고 저기다 지금 낙엽을 설치해놨거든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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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방방이 좀 만들겠습니다. 방방.
어허. 그럼 거기 가볼까요?
아, 여기 이렇게 잔뜩 모아놓은 건가요?
네.
왜 약을 모으셨죠?
방방이 만들 수 있잖아요.
네. 청소 중이신 건가요?
네.
사백오십육 번님?
네.
오늘 룩만두 사백오십육 번. 네, 우리 어떻게, 룩만두님?
네.
룩, 룩만두님.
네.
이제 인사하셔야 되지 않을까요?
아, 네. 그럼 전 이만, 자, 여기 청소 좀 해, 해가지고 다음 주에 또 건강하게 올 테니까 다음 유튜브도 많이 많이 기대해주세요.
네. 근, 근데 여기는 어디죠?
안녕. 바로 세 번째로 연속으로 온 달맞이 공원입니다.
네.
구독 꾹, 좋아요 꾹, 알람 설정 딸랑딸랑.
안녕.
그리고 대참 해주시고요.
네. 아, 대참.
대참,
그게 뭐죠?
대참, 댓글 참고란 뜻입니다.
<laughs> 네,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대참 해주시고요. 그럼 이제 안녕. 구독 꾹, 좋아요 꾹, 알림 설정 딸랑딸랑. 그럼 안녕.